전산세무회계 따야 하는데 회계 1급 한 달 컷? 전산세무회계 동시 취득? 비전공자도 도전 가능한 공부 방법이 궁금하다고? 전산세무회계 공부법 영상으로 한방에 정리합시다. 세무회계 취업을 준비 중이시라면 전산세무회계 자격증 들어보셨을 겁니다. 전산세무회계는 한국세무사회에서 주최하는 자격시험으로 회계세무직군에서 종사하려면 면허증과 같은 필수로 가지고 있어야 하는 자격증입니다. 전산세무회계 시험은 이론 30%, 실무 70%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무시험은 K랩이라는 실제 회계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어 실무 능력을 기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전산세무시험은 총 90분, 전산회계시험은 총 60분의 시간이 주어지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이론 시험 시간을 최소화해 실무 문제의 시간을 더 투자하자. 실제로 이론 문제를 푸는 것보다 K랩을 이용하여 풀어야 하는 실무 문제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사지선다로 비교적 쉬운 이론 문제는 10분에서 15분 안에 끝내고 나머지 시간을 실무 문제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전산세무회계는 자격증 난이도에 따라 나누면 전산회계 2급, 전산회계 1급, 전산세무 2급, 전산세무 1급 순서입니다. 비전공자분들은 어떤 급수를 먼저 취득해야 할지 고민이 되실 텐데요. 높은 급수를 무조건 먼저 취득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아니면 난이도가 가장 쉬운 전산회계부터 순서대로 취득하는 게 좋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전산회계 1급에서 전산세무 2급 순서대로 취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비전공자분들은 회계 기초가 없으니 바로 난이도가 높은 전산세무를 공부하기에는 큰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전산세무 2급은 전산회계 1급의 과목을 모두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전산회계를 먼저 공부해두면 추후 전산세무 취득에도 도움이 됩니다. 비전공자라면 낮은 급수부터 천천히 도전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유튜브를 보면 다들 한 달 컷 했다던데 사실일까? 네, 사실입니다. 보통의 합격생분들을 보면 전산회계는 1개월 정도 소요됩니다.
제가 시험을 준비하는 데 걸린 시간은 약 한 달 정도였습니다.
가능하다면 전산회계는 단기에 합격하는 것을 목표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비전공자의 단기 합격을 위해서는 어떻게 공부 계획을 짜야 할까요? 빠르게 단기로 공부를 끝내는 전산회계 1급 5주 공부법 알려드릴게요. 단기 합격의 핵심 키는 이론을 얼마나 빨리 끝내느냐입니다. 이론을 빨리 익히고 기출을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늘려야 하는 게 포인트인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필요한 부분만 익히고 불필요한 부분은 버려야 하는 거죠. 그러나 수험생분들은 어떤 부분이 중요하고 어떤 부분을 버려야 하는지 처음 접할 때 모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분이 그 분야에 대해 쏙쏙히 아는 바로 전문가입니다. 혼자서 공부하는 것보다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보는 건 어떠실까요? 이나무 선생님 전산회계 1급 이론 실무 강의에서는 버릴 부분과 가져가야 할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짚어주셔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특히 선생님이 실생활 예시를 통해 실무와 이론을 연계해서 알려주시니 독학하시는 분이시라면 이 강의를 하루에 3, 4개씩 1.25배속 듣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이론 공부는 기출을 더 익숙하게 보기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렇다면 개념 암기는 언제 하나? 본격적인 빈출 개념의 암기는 기출문제를 풀면서 하시면 됩니다. 이론 공부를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챕터별 요약 노트 작성을 추천드립니다. 이 방법은 직접 읽고 쓰며 생소한 용어와 친해지기 위해서 필요한데요. 이론 파트 한 챕터당 A4 용지 한두 장으로 요약하여 나만의 요약 노트를 만드는 것입니다. 모든 개념을 적는 것이 아닌 중요한 부분만 요약해두고 작성한다면 시험 직전 보기에도 안성맞춤이겠죠? 빠르게 이론과 실무 개념에 익숙해지셨으면 이제 남은 2주 동안 제일 중요한 기출문제 푸셔야 합니다. 기출은 몇 회분 정도 풀어야 할지 고민이 되실 텐데 12회 정도면 충분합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분개 파트를 어려워하니 이 부분은 꼭 집중 학습하세요. 1회차, 2회차, 3회차 기출을 풀어가며 반복 학습을 하시는 겁니다. 같은 문제 보면 답이 기억나는데 왜 굳이 풀었던 기출을 또 풀어야 하냐고요? 여기서 포인트는 풀이 과정을 복기하는 것입니다. 복기는 바둑 용어로 바둑을 다 끝내고 다시 처음부터 대국을 다시 놓아보는 것을 말합니다. 즉, 정답을 맞히기 위해 다시 되돌아보며 지문과 문제를 읽고 오답의 이유를 찾아서 답을 맞히는 과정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맞힌 문제를 복기하면 다음번에도 다시 맞힐 준비를, 틀린 문제를 복기하면 틀리지 않을 각오를 하는 것입니다. 기출 앞단에 1회차, 2회차, 3회차 점수를 적어가며 반복 학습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틀렸던 문제는 꼭 2회차, 3회차 다시 볼 때 더 집중해서 보세요. 그럼에도 해설을 보아도 어렵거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만 다 듣는 거 아니에요. 시간 효율을 위해 이해가 안 되는 어려운 것만 기출 해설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험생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분개 문제, 정말 어려운 거 압니다. 그래서 센스 만점 해커스에서는 분개 문제 백선 부록을 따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힘든 분개 집중 공략해서 다른 수험생들이 힘들어하는 분개에서 점수 따가세요. 정리해보자면 3주 동안 이론과 실무 강의를 듣고 2주 동안 기출문제를 푸는 방식으로 5주 만에 완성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비전공자 중에서도 태어나서 처음 보는 회계 용어에 당혹스럽고 어려워서 공부를 시작하기 두려운 분들이 있을 텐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 혜린이 노트 준비했습니다.
해커스에서 제공하는 왕초보 회계 인강으로 미리 회계 기초 개념에 관해 공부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2보 저 빠른 전진을 위해 1보 후퇴하여 기초 개념만 다지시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5주 공부법에서 1주만 더 투자하신다면 더 빠르게 이론과 실무 공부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은 수험생분들은 전산회계 1급과 전산세무 2급을 동시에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왕 공부하는 거 조금 더 공부해서 자격증 2개 취득하여 두 마리 토끼 다 잡으면 더욱더 좋겠지요? 회계 1급과 세무 2급 동시에 취득하고 싶으신 프로 열정러분들, 계획 어떻게 짜야 할지 막막하시다면 전산세무 2급 공부를 기준으로 잡고 공부해보세요. 회계 1급 개념의 연말정산, 가산세, 소득세 등의 개념이 더해진 것이 세무 2급 개념이니 세무 2급을 목표로 공부한다면 자동으로 회계 1급 공부까지 되는 겁니다. 세무 2급을 목표로 공부하되 회계 기출문제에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해주세요. 아직은 크게 궁금한 점이 없더라도 전산세무회계 공부하다 보면 어려운 점 궁금한 점 분명히 생길 겁니다. 저희 해커스 500% 환급반에서는 이론 실무와 기출 강의는 물론 교수님이 직접 답변해주시는 1대1 답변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공부하면서 스트레스 받으시지 마시고 궁금한 점은 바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추가로 500% 환급 패스는 합격 시 수강료 최대 500% 환급, 불합격해도 다음 시험일까지 수강기간을 연장해주니 해커스에서 전산세무회계 수강하셔서 꼭 자격증 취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해커스 금융이었습니다.